공간의 가치를 더하는 디유렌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아름다운 무광 대리석 마블 세라믹 4인 식탁 보니입니다. 세라믹 상판과 MDF가 통으로 된 세라믹 상판은 상판만 얹혀있는 상품보다 내구성이 더욱 뛰어나고 높은 하중을 견딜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들겨 볼까요? 굉장히 묵직한 소리가 나죠. 세라믹 상판만 얹혀져 있는 식탁을 두들겨 보겠습니다. 뭔가 가벼운 소리가 나죠. 스크래치를 한번 내볼까요? 식사하다 보면 음식물들이 묻기 마련이죠. 케찹도 쏟고 음료수도 쏟아보겠습니다. 보통 나무 식탁인 경우엔 시간이 30초, 1분 지나면 자국이 남게 됩니다. 세라믹 식탁은 자국 없이 깨끗하게 닦으실 수가 있죠. 특히 열에도 잘 견디는 높은 내연성을 가지고 있어서 방금 조리를 끝낸 뜨거운 냄비도 받침 없이 바로 올려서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세라믹 식탁은 그냥 뜨거운 냄비를 올려도 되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혀 자국이 남지 않습니다. 뜨거운 열기가 닿아도 상판에 전혀 자국이 남지 않습니다. 그레이 펄 컬러의 테이블 다리는 고무나무 원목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일반 합판보다 튼튼하고요. 뒤틀리거나 갈라지지 않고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니체어는 베이지, 그린 컬러 두 가지 색상을 준비했습니다. 등받이 후면은 진 그레이 컬러로 배색을 해서 역시 투톤으로 독특한 감성을 자랑하고요. 등받이가 아름다운 유선형이고 허리 라인을 잘록하게 표현해서 날렵해 보이면서도 왠지 여기 앉아서 식사를 하면 살이 전혀 찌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온몸 전체를 감싸주는 듯한 느낌을 주는 의자이고요. 열과 습기, 오염에 강한 PU 가죽입니다.
앉는 면 좌우의 날개는 우리가 의자에 앉아서 나도 모르게 좌우로 비틀려주는 몸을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리는 철제 다리를 사용하였고요. 진 그레이 컬러 뿜칠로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보니 식탁 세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